안녕하세요, 야삐입니다. 오늘은 좀 컴투스에게 바라는 점? 어, 이런 것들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저 한 명이 아닌 굉장히 많은 분들의 의견을 수용했고 그분들의 의견을 총합해서 정말 간추려서 몇 가지만 말씀드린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 언급한 것 외에도 굉장히 많은 의견들이 있었지만 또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개선 사항이 필요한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일 번부터 들어가 보시죠. 자, 역시 가장 말이 많은 연마석부터 가겠습니다. 일단 역시 이번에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지금 이 화면이 얼마 전에 패치로 인해서 바뀐 부분인데요. 연마석을 바를 때 숫자로 개수를 표시해주는 패치입니다. 하지만 유저들이 원한 건 이게 아니었거든요. 창고인 바로 여기서 숫자로 표현해주면 굉장히 편리하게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지금 활력 체력 변환석이 지금 제가 세 개가 있거든요. 이 세 개를 그냥 하나로 뭉쳐놓고 이런 식으로 엑스 삼 붙여놓으면 굉장히 보기 편리하죠. 제가 몇 개 있는지 바로바로 파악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역시나 많은 분들이 얘기를 했던 연마 변환석 창고 확장입니다. 이 부분은 아마 금별 정도만 되셔도 인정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루니아 정리를 하고 뭐 월드보스 몬스터한테 주면 굉장히 칠백이라는 칸은 적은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연마, 특히 변환석 같은 경우에는 얻기 힘들 뿐더러 전설 변환석은 전설룬, 졸업룬에 당한 바르기 때문에 아낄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저도 연마보다는 그냥 변환석이 대부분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변환석이 쌓이면 연마석을 킵할 칸이 전혀 없다는 거죠. 아마 이 부분은 열 명 중 여덟 명 팔십 퍼센트가 느끼고 있으니 조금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마 공카에서는 잊을만 하면 나오는 주제가 있죠. 바로 명예포인트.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명예 건물을 올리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날충 없이 한다고 가정했을 때 약 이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한데 모바일 게임에서 이 년 결코, 아니 절대 짧은 기간이 아니죠. 심지어 저도 이런 식으로 비담이 안 돼 있는 것만 봐도 얼마나 귀찮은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선 방안을 조금 생각해봤는데 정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명예 수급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가 나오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길드 컨텐츠인 길드전과 점령전, 그리고 미국 총 세 곳에서 길드 포인트를 수급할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런 식으로 깃발작도 굉장히 쉬워졌고 남은 포인트로 슈퍼엔젤몬과 빛암, 그리고 남으면 전설 소환서까지 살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레나를 엄청나게, 아레나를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한다고 해도 고작 사는 거는 데빌몬과 빛암 조각, 많아봤자 색종이 두 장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살 수 있는 거를 늘려준 반면에 명예 포인트를 수급할 수 있는 곳이 아레나밖에 없다?
조금 언밸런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명예 포인트를 수급할 수 있는, 파밍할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가 나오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 역시 실레나죠. 실레나는 제 주위에서 열 명 중 한 명, 심하면 스무 명 중 한 명밖에 안 하는 컨텐츠입니다. 실레나 하는 사람들은 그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단점입니다. 그게 실레나의 가장 큰 단점이에요. 게다가 실레나에 투자되는 룬으로 점령전을 빡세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시즌 일부터 삼까지의 랭커가 있었습니다. 그 랭커들은 정말 서버에서 내놓으라 하는 룬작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시즌이 팔, 구, 십 이렇게 가면 갈수록 그분들의 룬작이 점점 평범해졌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 실레나 날개를 전부 다 쓰기 위해서는 두세 시간의 시간이 필요하고 룬작을 다듬는 거나 혹은 연습 경기를 하는데 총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하루에요. 근데 다른 유저들은 길드전 점령전 아무리 오래 해봤자 한 시간밖에 안 하거든요. 그 한 시간 외에는 파밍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실레나 유저와 적게는 두 시간, 많게는 네 시간의 파밍 시간이 차이가 납니다. 그게 쌓이면 쌓일수록 결과로 나타날 테고 어쩔 수 없이 실레나 하는 유저들은 룬작에서 점점 점점 내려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같은 게임을 하고 있는데 demerit를 받고 있는 느낌이에요. 물론 실레나 랭커를 하면 명예를 얻을 수 있고 대회에 나갈 수 있고 또 형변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로는 이제 구미가 안 땡기는 거는 정말 팩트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은 두 가지를 한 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궁. 다른 피브이 모든 컨텐츠는 다른 사람의 클리어 덱을 볼 수 있게 되었지만 미궁은 없더라고요. 미궁도 다른 사람의 클리어 덱을 볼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길드원이 아닌 다른 사람의 클리어 덱을요. 그리고 레이드 부분이 있습니다. 레이드 부분은 레이드가 끝난 이후에 자신의 잔여 번개량을 볼 수 있게 해달라는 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의견들이 있었지만 정말 크게 크게 분류를 해보았고, 여러분들은 어떤 불편함이 있나요? 게임이 육 년이나 되었지만 유아이 부분적으로 불편함이 있다는 것 자체가 레전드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매번 패치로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니 크리스탈 건물 아직은 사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육 개월 내로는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자, 그럼 저는 빠위.